서촌, 세종마을. 경복궁과 인왕산 사이에 있는 지역을 서촌이라고 한다. 조선 초기에는 왕족이 많이 살았는데 태종, 무안대군, 세종, 효령대군, 안평대군 등이 대표적인 인물이다. 세종 임금이 이곳 서촌에서 태어났다. 서촌에는 조선 중기의 광해군이 인경궁을 세웠다. 그러나 광해군이 폐위되면서 인경궁도 사라지고 궁이 있던 자리에는 작은 집들이 들어섰다. 조선 후기 세도 정치의 중심 세력인 장동 김씨 가문이 모여 살면서 장동이라고 불리기도 했다. 대한제국과 일제강점기는 이완용과 윤덕영 등이 이곳에 토지를 소유하고 살았으며 1920년 이후 일제 관사가 세워졌는데 지금까지도 적산 가옥으로 남아있다. 또한 저항 세력인 문인들이 살던 곳으로 저항 시인인 윤동주가 살던 곳이기도 하다. 해방 이후에는 일제가 붙인 지명인 효자동이 서촌 일대를 가리키는 지명으로 사용되었다. 2000년대 들어서는 한옥 밀집지구로 지정된 북촌에 대비되는 이름으로 서촌이라는 이름이 사용되기 시작하였다. 최근에는 세종마을로 불리기도 한다.